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 강남비율 성형외과.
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. 강비율 성형외과.
오늘 할 거는 이거.
이거. 네, 오늘 리프팅에 대해서 질문드릴 건데요.
참 어려운 얘기죠. 수술로 리프팅을 한다고 치면 절개, 가장 원래 클래식한 방법인 절개, 아니면 실로 하는 리프팅, 아니면 레이저로 올리던가, 뭐 레이저와 비슷한 고주파로 올리던가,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. 사실은 처진 정도가 결정하게 돼요. 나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수술이란 거 싫어하죠. 그러면 고주파나 레이저로 올리는 거를 뭐 할 수 있어요. 대표적인 건 써마지가 있어요. 뭐 제일 먼저 나왔기 때문에 설명드리는 거예요. 이게 뭐 좋다 나쁘다 그걸 얘기하는 거는 좀, 좀 뭐 문제가 있어요. 근데 과연 이게 안전하냐에 대해서는 의문이에요. 왜냐? 써마지나 써마지를 카피한 여러 가지 뭐, 어, 레이저들도 실제로는 화상의 우려 앞에서 안전하다고 볼 수 없어요. 사실 이게 어떤 원리로 되는 거냐면, 쉽게 얘기하면 어떤 침이 들어가서 여기 안쪽을 물로 지지는 거예요. 피부 안쪽을. 그러면 이 상처들이 나아가면서 주변에 구축이라는 현상이 일어나면서 펴지는 건데, 근데 이게 과연 여기에 정말 정밀하게 여기만 딱 열을 가하고 나머지는 열이 안 가게 되느냐, 그게 아니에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꼭 안전하냐에 대해서는 별개. 그 다음에 실 리프팅은 실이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실이 이렇게 가시가 나 있고, 이 실이 뭐 녹는 실도 있고 녹지 않는 실도 있어요. 그런데 실제로는 녹지 않는 실도 이 가시 부분은 녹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 가시 부분도 녹지 않는 실은 옛날에 나왔던 뭐 매직실 그런 것도 요즘에는 거의 없고요. 어, 식약처 허가사항 때문에 이게 녹는 실로 되어 있어요. 녹지 않는 실도 이 부분은. 그러니까 실제로 별로 의미 없고, 이 전체가 녹는 실이라고 해도 과연 유지기간이 얼마나 되느냐. 개인적으로 그냥 평균 육 개월이라고 얘기 드려요. 이렇게 알고 하시면 괜찮아요. 나는 육 개월 가도 괜찮아. 전 평균을 얘기 드리는 거예요. 그 말은 어떤 분에게는 삼 개월일 수도 있고 어떤 분에게는 이 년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나는 기대치 평균 육 개월이다. 그러면 이걸 하실만 해요. 녹는 실 리프팅을. 그런데 나는 이게 평생 갈 줄 알고 했다든지, 뭐 그래도 오 년에서 십 년은 기대했다든지 이러면 이야기가 잘못되는 거죠. 마치 우리가 자동차를 사요. 자동차를 사는데 이 자동차는 되게 싼데 육 개월 있으면 폐차를 해야 돼. 과연 그럼 이 차를 살지 말지를 미리 그걸 알아야 돼요. 나는 십 년을 타려고 이 차를 샀는데 육 개월 있다 폐차해야 된다. 이러면 싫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과정이 필요해요.
그 다음에 이거와 가장 다른 절개는 그 사람들이 싫어하고 싫어하는 수술이 돼요. 뭐 실 리프팅은 보통 시술이라고 얘기하죠. 큰 차이 없습니다. 수술이 되는데 얼굴이 있으면 얼굴 뭐 귀 앞이나 귀 뒤를 어떻게든 이렇게 절개가 들어가서 피부를 당기고 남는 피부를 잘라내고 꼬매게 되겠죠. 수술이라서 큰 수술인가요? 작은 수술인가요? 라고 물으면 죄송하지만 큰 수술입니다. 큰 수술이고 뭐, 뭐 피도 날 수 있고 그런 수술인데 그럼 왜 하느냐? 아까 써마지의 화상, 뭐 아니면 녹는 실 리프팅의 유지기간, 써마지의 유지기간도 실제로 되게 짧아요. 그런 것들을 가장 극복한 유지기간의 측면에서는 이게 최고의 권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환자분들의 생각이 가장 중요해요. 저는 뭐 백 퍼센트 안전한 리프팅을 원해요. 죄송하지만 그런 건 없어요. 하지만 난 수술은 죽어도 하기 싫다, 시술도 싫다, 그럼 레이저 하세요. 그리고 만약 녹는 실 리프팅, 난 육 개월 가도 좋다, 녹는 실 리프팅 하세요. 그런데 제가 본 대부분의 사람은 녹는 실 리프팅을 실제로는 이, 삼 년 정도 기대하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실망하는 거예요. 그게 아니면 절개하세요. 또는 그것도 싫다, 아무것도 하지 말고 편히 사세요. 괜찮아요. 당신은 당신 본인만으로 충분히 아름답습니다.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이런 것들을 또 섞어서 할 수도 있어요. 절개 리프팅을 했는데 좀 부족하면 써마지를 할 수도 있고, 녹는 실 리프팅을 하면서 레이저를 할 수도 있고 이런데, 이런 것들을 잘 섞어서 하면 또 도움이 되겠는데, 이거는 개인차가 꽤 나는 거라 이거는 뭐 미리 얘기해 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, 수술 후에 레이저 시술도 잘 병행하면 어느 정도까지는 도움이 될 수 있다, 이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대부분은 괜찮아요. 그렇게 특별한 게 아니라면.
음, 네.
절개 안면 거상은 뭐 굉장히 깊숙한 면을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바깥쪽에 피부 시술하고는 그렇게 큰 상관없다고 생각하셔도 돼요.
그냥 병행해도 안전한 거고요.
네, 병행해도 괜찮습니다.
네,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좋아요와 구독, 알림 부탁드립니다.
알림 부탁드립니다.